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오늘은 GDDR6 메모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제가 최대한 간단하고 쉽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집중하시면 이해하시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엔비디아 아시죠? 엔비디아는 GPU를 설계하는 팹리스 업체입니다. 그럼 GPU가 뭐냐? Graphic Processing Unit의 약자로 그래픽 처리 장치입니다. 특히 우리가 그래픽이 화려한 3D 게임 같은 것을 할 때 이 GPU 능력에 따라서 화질이나 프레임이 결정이 되거든요. 한마디로 GPU 성능이 구리면 3D 게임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 GPU는 절대 혼자서 일을 할 수가 없고, 마치 CPU가 D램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GPU도 GDDR 메모리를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게 그래픽 카드라는 컴퓨터 부품인데요. 이거를 분해해보면 빨간색 화살표로 표시한 가운데 부분에 GPU 코어가 있고 그 양옆으로 GDDR 메모리가 또 있습니다. 이 둘은 바늘과 실처럼 그냥 항상 같이 붙어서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당연히 그래픽이 화려하고 복잡할수록 처리량이 많을 테니까 GDDR 메모리 중요성도 그만큼 커집니다. 더 깊이 들어갈 필요도 없이 그냥 GPU와 GDDR 메모리는 항상 짝을 지어서 일을 하는데, GDDR 메모리 용량이 클수록 속도가 빠를수록 좋다. 심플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사 제목을 보시면 삼성전자에서 차세대 GPU용 GDDR6 그래픽 D램을 샘플로 생산하기 시작했다. 속도는 최대 24기가 BPS. 여기서 BPS는 bit per sec의 줄임말이거든요. 1초에 24기가 비트를 전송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이크론을 능가할 것이라고 하는데 마이크론 많이 들어보셨죠? 마이크론은 세계 3위 D램 생산업체이고 삼성전자는 세계 1위 D램 생산업체입니다. GPU 설계를 가장 잘하는 기업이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와 마이크론이 독점 계약을 맺고 마이크론이 엔비디아에게 GDDR6X 메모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에 특화된 특별한 메모리를 마이크론이 특수 제작해서 공급을 하고 있었는데, 그것보다도 속도가 더 빠른 램을 삼성전자가 개발을 한 겁니다. 그럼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마이크론이 GDDR6X 메모리 엄청나게 좋은 거를 우리한테 공급을 해줬었는데 그거보다 더 좋은 램을 삼성에서 만들었다고? 삼성의 GDDR6 메모리로 갈아타면 우리 GPU 효율이 올라갈 테니까 판매량에도 더 도움이 되겠지? 하고 마이크론을 손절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기업 간에는 정말 냉정하거든요.
지금까지 아무리 좋은 비즈니스 관계를 이어왔어도 더 좋은 대안이 나왔다면 얼마든지 갈아탈 수 있습니다. 스펙을 보면 삼성전자가 이번에 개발한 램이 24GB BPS GDDR6, 종전 마이크론의 GDDR6X 램은 21GB BPS, 약 10% 이상 삼성 GDDR6 램이 성능이 더 좋습니다. 물론 당장 채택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합니다. 이미 엔비디아의 최상위 그래픽카드인 지포스 3090 Ti에 마이크론의 GDDR6X 램이 탑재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계약한 물량이 있으니까 지금 당장 더 좋은 게 나와도 바꿀 수는 없겠지만 1년 후든 2년 후든 더 좋은 그래픽카드가 나올 때쯤이면 엔비디아에서도 삼성전자의 GDDR6 램을 고려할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굳이 엔비디아가 아니어도 AMD에게 또 공급을 할 수 있겠죠. 아무튼 마이크론보다 더 좋은 램을 만들어 놨으니까 AMD든 엔비디아든 세계적인 그래픽 제조사들에게 공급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만큼 실적에도 플러스 요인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픽 D램이 GPU에만 쓰이는 것은 아니고요. 8K 영상이나 인공지능, VR에도 쓰입니다. 예를 들면 오큘러스 퀘스트라든가 화면이 크고 해상도가 높은 영상 시스템, 이런 것들은 메모리 용량도 크고 속도도 빨라야 되니까 성능이 좋은 최신 GDDR 메모리를 탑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엄청난 호재여서 당장 주가가 떡상한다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주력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최고의 제품을 계속 만들어낸다. 여기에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마이크론을 밀어내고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에 탑재가 된다면 자연스럽게 D램 점유율을 올릴 수 있을 것이고요. 강력한 라이벌 중 하나인 마이크론과의 격차도 더 벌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기술적인 부분을 깊게 파고들기보다는 삼성전자가 기술 개발도 잘하고 있고 경쟁사보다 뛰어난 제품을 계속 내놓고 있구나라고 이해하시면 투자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소식들을 접할 때마다 야, 역시 삼성전자가 기술력은 정말 끝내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믿고 투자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